자, 예, 뭐 조, 조금 뭐 조금 민망하지만 아무튼 사 승. 어, 약간 삼 승 같긴 했지만 사 승. 오늘따라 법사가 많네.
후회하게 해드리죠. 과연 그럴 수 있겠어요?
일 턴에 이거 갑시다. 상대 영능이라도 강요하게. 어이구, 아, 저 초반에 저게 나왔네. 헤헤이. 이번 턴에 나갈 수 있는 거면 더 좋았을 텐데. 어, 예를 들면은 이제 삼 코스트짜리 데피아즈단이라던가 거미전차라던가 뭐 그런 거 있잖아. 바꿔. 동전은 이미 쓰셨죠, 상대가? 예, 저 폴아웃은 별로예요. 제 스타일이 아니야. 이거 내기엔 조금 아쉽죠, 얘 때문에. 아니면 그냥 이거 내고
태양새를 정화해야만
얘를 괴물로 만드는 것도 나는 괜찮을 것 같아. 아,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. 얘를 잡는 것도 괜찮긴 한데, 음, 얘를 잡을 걸 그랬나? 근데 그랬으면은 음, 얘를 잡는 게 조금 더 나았네, 방금은.
이런 실수를
그러면 하츄? 야, 독한 놈.
앞으로 돌격.
아유, 버프 고맙습니다. 화염구냐?
이 둘은, 얘랑 얘는 단짝 친구죠. 이 둘은 단짝 친구야. 예, 화염구 손에 있으니까 욕심 부렸네 저분. 영능 쓰셔야 돼 상대는. 야, 영능 안 쓴다. 야, 독하다. 잠깐만, 이거 잡을 수 있나? 치고 치고 이거랑 영능. 아, 데미지 부족한가? 일 댐, 이 댐, 삼 댐. 얘까지 꼬라박아야지 잡을 수 있네. 아니 이제, 아, 잡네 잡네. 싹 정리되네 싹 정리되네. 아니, 기둥 안 써도 돼. 먼저 쟤를 받고 영능이랑 얘를, 얘를 박아도 되고, 아니면 얘랑 영능을 써도 되는데, 영능이랑 얘를 박았을 때 오 코스트가 남는단 말이야. 오 코스트면은 그냥 이거를 맨 땅에 내는 것도 괜찮아. 공격력이 높으니까 얘는 분명히 활약해 줄 거거든. 아니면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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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를 내는 거야.
아재 구월 일일 군단 업데이트 되면 와우 복귀해서 방송하실 건가요?
그리고 상대에게 얘가 추가 드로우를 할 수 있다라는 압박을 주자. 뭐라고? 식빵맨님 고맙습니다. 어, 군단 와우는 안 할 거예요. 문명 식스는 생각이 있는데 와우까지는 생각이 없어요. 예, 불기둥을 맞았지만 얘를 내고 맞는 것보단 낫죠. 그리고 드로우도 한 장 했고. 야, 오늘 만나는 법사들은 다 불기둥이 있냐? 나와라. 안녕 로봇 나와라. 거미전차. 안녕 로봇 거미전차. 에이, 기계 뭐냐, 어, 그거 나와라. 야, 오늘 왜 이러냐? <laughs> 오늘 왜 이래 오늘? 어? 펴펴펴? 펴펴펴 가야겠는데? 그게 아니면 마차를 한번 쓰는 것도 이미 불기둥을 한번 맞았지만 마차를 씀으로 인해서 상대에게 거울상을 의식하게 만들어 놓자 일단. 그래서 무거운 하수인을 못 내게. 그렇지. 아, 근데 이러면은 씨, 야, 불기둥 각이 나왔으면 좋겠다. 얘가 만약에 내 명치를 치거나 혹은 얘가 얘를 치면은 불기둥 각이 나와. 야, 저기서 아, 얘 맞다. 얘 그거 부품 가져간 거 내가 깜빡했다. 부품 가져간 걸 깜빡했네. 아까 그 땜장이 기술자 나왔었는데 내가 그거를 깜빡했네. 여기 여기 불기둥 각이네? 또는 펴파각이네? 내가 그거를 깜빡했다. 내 실수야. 아, 그거를 깜빡했네.
다들 선생님에게 주목.
아, 부품이 있는 거, 아, 왜 그 기억을 못했네. 로스트아크 재밌었어요? 어, 뭐 새로 나온 게임이 있다는 얘긴 들었는데, 어, 방금 팔팔팔 좋았어. 이거 몇 코스트에 나왔냐? 삼 코스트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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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 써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
수업을 시작한다.
이 정도면 아끼지 말고 쓰는 게 나아.
난 언젠가 기사가 될 거야.
아, 화염구 또 있어? 불기둥 하나에 화염구 두 개에 얼음화살에 뭐 없는 게 없어. 어휴, 무서운 분이네.
수업을 시작한다.
불기둥이 추가로 나오지만 않는다면 내가 좀 해볼 만한데. 큰 하수인은 이걸로 제압하면 되니까. <coughs> 지금 사 승 일 패요.
어떻게 하나?
저, 저 마법이다. 얼음화살. 내 할만해. 큰 거 나와라, 큰 거. 여기 큰 거 나와야 돼, 큰 거. 큰 하수인 나와야 돼. 한 장 싸우면 무조건 큰 하수인 나와야 돼.
없는 것 빼고 다 있다고.
아, 야, 이거 큰데. <laughs> 아, 이거 큰데. 상대는 큰 거 나왔어. 나도 그럼 큰 거가 나와야 되는데. 나도 큰 게 나와야 돼. <laughs> 너무하다. 너무한다.
음.
나한테 어떻게 이래.
십 데미지 명치 달려? 십일 데미지네. 십일 데미지 달릴까?
저주 어떻게 하나?
쟤 아까 주문 하나 만들었단 말이야. 그 주문이 뭘까? 내 돌진이랑 돌진이랑 저기 어 딜 카드가 없어가지고 좀 되게 이건 아닌 것 같은데. 아, 제가 얘 참았다가 이거랑 낼걸. 펴펴펴. 아니 근데 미리 내자. 어. 다섯 번만 더 때리면 되잖아? 버티면서. <coughs> 이거 왜 냈지? 아, 야, 카드 만들고 있어. 야, 카드를 만들고 있어. 뭐 이상한데? 날, 날 유혹하는데? 날 유혹하는데? 양을 안 잡으면 상대도 뭐 하수인 내기 좀 찝찝하지 않을까? 졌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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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아까 그게 내가 이기고 있는 게임 같았어요. 나는 내가 지고 있다고 봤는데? <laughs> 왜 나랑 상황 판단을 반대로 하셨을까? 나는 그 상황이 내가 불리한 상황이라고 생각해서 도박을 한 건데 많은 분들이 이기고 있었다고 그러시네. 녹화 파일 한번 돌려보자. 내가 뭐, 내가 뭐, 어, 뭔가 이렇게 실수한 게 있나? 못, 못 본 게 있나? 나는 내가 불리하다고 생각했었거든요. 진 다음에 한번 봅시다. 녹화 파일. 나, 나도 좀, 음, 헷갈리네. 말씀 들어보니까.
없는 것 빼고 다 있다고.
야, 아까 힐봇이 너무 컸어.
어쩌죠? 어떻게 하나요?
Ethereal 두 개가 되게 컸고, 아, 나는 거기서 이제 멀록이 나온 게 조금 되게 아쉬웠던 부분인데, 애초에 내 덱이 좀 가벼운 덱이라서, 아, Ethereal 진짜 마차 이미 썼는데, 이미 마차 썼는데, 아, 진짜 돌겠네.
난 별로 없어.
어, 마차를 부품에 날린 거는 그건 실수가 굉장히, 어, 실수였죠. 예, 그것 좀 많이 아쉬웠어요. 졌죠? 잠깐만 항복한 다음에 저 있어 봐봐.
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.
녹화 파일 좀 돌려볼게요. 녹화 파일을 한번 봅시다. 여기에서 내가 되게 고민했는데, 내가 이거를 이렇게 잡은 다음에 잡은 다음에 멀록이 나오면서 내가 좀 살짝 당황했던 것 같아. 멀록이 나오면서 살짝 좀 멘붕했던 것 같아. 여기서 잡은 다음에 멀록을 내봐야 어차피 영능에 잘리는 거고, 얘는 주문을 한 장 뽑았는데 분명히 이게 어떤 주문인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거를 버리고 멀록을 내봐야 어차피 영능으로 자를 거니까 멀록은 내가 못 낼 것 같아. 이 눈보라였어요. 예. 그 상황에서 이것도 이건 이제 다른 이제 큰 하수인 나올 때를 대비해서 아껴놔야겠지. 나는 이게 나오면서 좀 많이 내가 심적으로 당황했던 것 같아. 음. 이게 나오면서 뭐 이런 거나 이런 거나 이런 거나 이런 거나 이런 거가 나왔으면은 훨씬 이제 그냥 뭐 당연하게 고, 교환하고 이렇게 딱딱딱 했을 텐데, 멀록이 나오면서 약간 이제 멘붕했던 게 아닌가. 음, 그런 것 같네요. 오케이. 자, 평정심을 잃지 않아야죠. 오케이, 봤어.